사랑하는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미가서 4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혼란과 절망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소망을 나누고자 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우상숭배가 만연했으며 그로 인해서 불의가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을 잃어버린 시대는 언제나 불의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점점 진실이 사라지고 공의가 무너지고 평화를 잃어갑니다. 곳곳에 전쟁의 소문이 무성하고 홍수와 가뭄, 재난과 재해, 질병과 죽음이 가득합니다. 오래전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을 준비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그들의 역사 속에서 그 심판을 그대로 다 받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세상의 거짓 우상을 섬기며 탐욕과 불의에 젖어 죄악을 행할 때마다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말씀 주시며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선포를 외면하고 딴 길로 가고 만다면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언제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멸망케 하려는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긴급 조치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일지라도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악인일지라도 심판 앞에 전적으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무서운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또다시 구원하시고자 회복을 준비하시고 구원의 메시지를 들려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어떤 부모라도 자식이 잘못되는 것을 좋아할 부모는 없습니다. 매를 들어 때릴지언정 바른 길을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매를 들어 때린 후에도 그 상처를 생각하며 더 아픈 눈물을 삼키는 이가 바로 부모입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맞은 아이보다 더 큰 아픔이 때린 부모에게 있는 겁니다. 미가서 4장에는 어두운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심판을 넘어서 초월적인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다는 종말론적 구원의 메시지가 더해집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들 것이라.
하나님은 포로된 자들을 다시 모으시고 전쟁을 그치게 하시며 평화를 이루실 왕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를 통하여 다시금 이 백성을 회복하시며 다시금 하나님만을 섬기는 온 나라와 민족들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미가서 5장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한 말씀으로 복음서에서도 많이 인용됩니다. 어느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베들레헴, 그 작은 땅에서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로 인하여 모든 민족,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떤 절망의 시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회복과 구원을 하나님은 준비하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세상의 불의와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가서 6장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6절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진정으로 받으시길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당신 앞에 나아가는 자들에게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가장 기쁘게 받으실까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마지막 7장은 현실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아온 자를 기뻐하시며 그들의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그를 새롭게 하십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우리는 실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하시고 다시 용서하시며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신실하신 인애를 바라보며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며 자비와 용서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오늘 미가서 4장에서 7장 말씀을 통해 우리는 절망 중에도 소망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두워도 하나님은 언제나 회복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평화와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배는 정의롭고 인애하며 겸손하게 사는 삶입니다. 신앙은 삶의 열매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패와 어둠 속에서도 믿음을 놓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도 회복의 길을 예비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가운데 제게 가장 은혜가 되는 한 구절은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의를 위하여 사는 것, 긍휼을 베푸며 사랑하며 사는 것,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의를 위하여 사는 것, 긍휼을 베푸며 사랑하며 사는 것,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세상에서 무슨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그에게 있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스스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오늘도 한 사람을 찾으시며 나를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에 깨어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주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친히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주님께서 그와 같이 오늘도 앞으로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지는 마지막 때에 우리가 주 앞에 경건히 서게 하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인 공의를 행하여 살며 긍휼과 인애와 인자를 사랑하며 오직 겸손한 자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